자, 오늘 윤석열 탄핵 당했는데 오늘 소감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간단하게요.
예.
국민이 승리했습니다.
국민이 승리했습니까?
네.
너무 기쁘죠, 그죠?
네, 맞습니다.
앞으로 어떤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앞으로 국민의 입장이 잘 드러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우리 국민들의 그 진심 어린 그런 마음들이 그 정치하는 분들한테 다 전달이 돼서, 그죠?
네, 맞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참 편안하게 웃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윤석열은 파면되었지만
자, 지금 오늘 윤석열 탄핵, 예, 오늘 탄핵 당한 날 이렇게 서면 집회 현장에 빵하고 이렇게 많은 나눔, 커피랑 마실 거랑, 예, 빵하고 우리 부산 시민 전부에게 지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내린
예, 오늘 윤석열 탄핵 오늘 기념을 해갖고 부산 서면, 예, 집회 현장입니다. 여기는. 자, 축하합니다. 한마디 우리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윤석열 탄핵 화이팅! 예, 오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허, 좋다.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손 한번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기 다시 모인 친구, 성가운 나의 친구여, 우정을 위한 채워서 축배를 높이 드세. 여기 다시 모인 친구, 성가운 나의 친구여.
2022년 3월 10일 만세! 만세! 구호 함께 외치겠습니다. 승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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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파면했다! 부산시민 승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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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파면했다! 민주주의 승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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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 0 승리! 8대 0 승리! 8대 0 승리!
아까 이야기한 보험에서 이거 지금 이거
김건희 구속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어서 모여 함께 하나가 되자. 어서 모여 함께 하나가 되자.